감나무 화이팅! 해갖고 하나씩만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빵댕이가 찜찜한가?
예, 감사합니다.
안 만져봤지만 그래도 공무원이나 탱탱하시요.
오라이트 칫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오라이트 칫솔, 오라이트 칫솔, 오라이트, 오라이트, 국산품, 오라이트. 예, 허리벨트 하나 주세요. 우리 아버지는 칫솔 두 개 사시는데 저기 에스콰이어 백 하나 갖다 드려야겠다. 전부 돌려야겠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엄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벨트, 벨트를 드려요. 엄마는 칫솔. 벨트 하나 주세요. 벨트. 벨트. 예, 악어백 하나. 엄마 요거 드리고. 아이고, 식사 그러셨죠? 고맙습니다.
다른 건 안 하고 이거 안 하고. 빨간 거 이렇게 하면은 아예 옆에 접근하지 않아요.
시 오늘은요 마지막 날이니까 감나무가 보여줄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다 보여주려고 짤막짤막하게 계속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관광버스 춤을 뭐 엄마 뭐 갖다 드릴까? 벨트, 어 저기 벨트 하나 더 갖다 드리겠다. 응, 벨트 하나 더.
트 갖다 드리고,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에 누가 준비돼 있죠? 예. 아, 그러면 우리 고화자 품바님 보려고 오셨는데 바꿔드려야 돼. 아, 이거는 프리 사이즈. 예, 프리 사이즈가 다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충청도의 요거까지 좀, 충청도의 딸, 세계적인 우리의 각설이 품바의 언니 고화자 품바를 소개합니다. 그러면 함성 한번 크게 좀 질러줘요. 예, 자, 고화자 품바를 소개합니다. 예, 큐 갑시다.